아마 공동묘지보다 폐가 이렇게 진짜 있는데 가면은 보일 수도 있어요. 들릴 수도 있어요. 예? 그러다가 보면 참 머리끝이 뽀짝뽀짝 서겠죠. 그 위험한 일, 내 목숨을 갖고 담보로 해갖고 하는 일, 뭐 젊은 폐기, 젊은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조금 많이 하고 그러는데 그것도 동호회도 있다며요. 옛날에는 동호회도 있다 그래서 그거 폐가 이거 공포 체험 같은 거 하는 거. 내 목숨 갖고 장난 하나 치지 마세요. 내가 나지만, 응? 내가 나지만 나라고 해서 온전히 다 내 거는 아니잖아. 온전히 다 내 거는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하는 건 하지 말아요. 폐가가 왜 폐가겠어? 공동묘지보다 더 위험한 게 폐가예요.
귀신 체험 많이 하잖아요. 사람들이 흉가 뭐 이런 거
흉가, 폐가, 산소, 공동묘지,
이거 해도 되나요?
공동묘지 이런 거?
네.
되도록이면은 저는 하지 말라 그래요. 사실, 예. 저도 공동묘지 혼자 12시에 올라가 봤습니다. 근데 저는 올라가요. 예? 올라가지더라고요. 근데 일반인들은 이렇게 산이나 공동묘지 같은 데 뭐 산을 많이 끼고 있잖아요. 그런다고 보면 쉽게 얘기하자면 공동묘지라고 한다 그러면 왜 귀신이 없겠어요? 많잖아요. 안 보일 뿐이지 많잖아요. 그럼 누가 와서 걸리는지도 몰라. 그거 뭐 본인이 어떻게 할 건데? 예? 잘못 걸려갖고 내려오면. 근데 그거를 걸렸어도 본인은 잘 못 느껴 또 처음에는. 한참 캐캐 묶고 묶고 묶어야 내가 이제 이상하다라는 거를 주변 사람들이 느껴야 아는데 이미 힘들지. 그러면요. 힘들지. 그리고 폐가 같은데도 왜 폐가가 되냐면 이유가 있으니까 폐가가 된 거예요. 이유 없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런데 거기 들어가서 공포 체험한다고 어? 아마 공동묘지보다 폐가 이렇게 진짜 있는데 가면은 보일 수도 있어요. 들릴 수도 있어요. 예? 그러다가 보면 참 머리끝이 뽀짝뽀짝 서겠죠. 그 위험한 일, 내 목숨을 갖고 담보로 해갖고 하는 일, 뭐 젊은 폐기, 젊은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조금 많이 하고 그러는데 그것도 동호회도 있다며요. 옛날에는 동호회도 있다 그래서 그거 폐가 이거 공포 체험 같은 거 하는 거. 내 목숨 갖고 장난 하나 치지 마세요. 내가 나지만, 응? 내가 나지만 나라고 해서 온전히 다 내 거는 아니잖아. 온전히 다 내 거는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하는 건 하지 말아요. 폐가가 왜 폐가겠어? 공동묘지보다 더 위험한 게 폐가예요. 예? 폐가라는 거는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가 없으니까 폐가가 된 거거든요. 터가 됐던 집터 이런 데가 됐든 간에 사람이 살 수가 없으니까 폐가가 된 거거든요. 예?
그런 데서는 이렇게 해다가 보면 참
음,
사람이 많이 죽은 집.
음.
사람이 많이 죽은 집. 그것도 그 집에 살면서 왜 죽는지, 응? 원인들을 안 찾잖아요. 안 찾으니까. 거기에서 한 사람, 두 사람, 세 사람만 죽으면 폐가가 되는 거야. 예? 그런다고 해서 뭐 연세 드셔서 옛날에는 집안에서 돌아가셔서 집안에서 장례 다 치렀잖아요. 그거하고는 조금 틀려요. 이유 없이 있다가 뭐 아파서 저건 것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건장하던 사람이 뭐 단 며칠 상간에 그렇게 됐다. 이런 거 저런 거 그런 거 보면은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따르는 거예요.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. 폐가가 되는 거에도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.